안녕하세요. 2025년 제1회 고졸 검정고시 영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 전공과 자격증이 국어하고 한국사에 있기 때문에 영어는 제가 부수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취미 삼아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영어 전공으로 올려드리는 기출문제 해설은 아마도 한 달 뒤에, 아, 한 달 정도 전후에 다른 유튜버 분들이 올리시더라고요. 그때 참고하시면 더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제가 거기 발음이 좋지가 않습니다. 영어 발음이 좋지가 않으니까 그거 미리 양해 미리 구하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 다음에 거기 해답은 어떤 식으로 유추했는지 한번 그 부분만 한번 신경 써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1번. 1번에서 3번을 보니까요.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라고 했네요. 그러면 1번 볼게요. Teaching Korean to young kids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겠네요. 어린 학생들에게, 어린 친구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친다라는 것은 was an interesting experience라고 얘기했습니다. 뭐예요? 굉장히 흥미로운 경험이었다. Last winter, 작년 겨울에 라고 했습니다. 아마 영어 선생님이나 영어 강사로 이렇게 학생들에게 가르쳤나 봅니다. 그래서 experience는 뭡니까? 경험이란 뜻이죠. 이 단어만 알아도 1번 문제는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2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tudents were encouraged to take part in the group activity라고 했습니다. 학생들은요, 용기를 부어준대요. 뭐 하도록 용기를 부어주나요? Take part in. 이거는 숙어인데요. 이거는 참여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디에 참여한대요? 그룹, the group activity라고 했으니까 무엇입니까? 네, 그룹 활동에 참여하도록 이렇게 너 할 수 있어요 하면서 거기에 용기를 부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일까요? 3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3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he went swimming despite her fear of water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녀는요, 수영했었대요. 근데 저랑 똑같네요. Her fear of water. 뭐예요? 물 공포증이 있었다고 하네요. 물 공포증에도 불구하고 수영하고 있었대요. 그러니까 뭐예요? 불구하고가 되겠죠. 그래서 despite는 불구하고라고 하는 뜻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1번에서 3번 보시면요. 거기에 그 단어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어의 의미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가 중졸이나 고졸이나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요것만 보셔도 문제를 푸실 수 있어요. dark는 어두운 거고 bright는 밝은 거잖아요. 아, 이거는 서로 상반되는 의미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1번은 thick은 두꺼운 거고 thin은 얇은 거죠. 그렇죠. 그 다음 poor는 가난하고 rich는 부자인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반대되는 거고요. weak는 약한 거고 strong은 강한 거잖아요. 이것도 제외되는 거고 그러면 답은 뭘까요? 4번이죠. Correct나 right는 서로 옳다라는 거, 바르다라는 거니까 4번이 답이겠죠. 이거는 유사한 거겠죠. 그쵸? 그 다음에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축제 안내문에서 언급되지 않은 것은? 이런 유형의 문제도 많이 나오죠. 안내문 나오고 거기에서 빠진 거 찾아라 라는 거거든요. 우선 날짜, 여기 데이트라고 써 있네요. April 15th 그 다음에 16까지니까 뭐예요? 4월 15일부터 16일까지니까 날짜 나왔죠. 그 다음에 장소. 장소 the Spring Park라고 나와 있죠. Location, 위치 나왔으니까 이것도 아니죠. 그 다음에 주차료. 주차료니까 여러분들 여기 힌트가 있잖아요. 요금이니까 숫자, 돈에 대해서 뭐 달러라든지 원이라든지 이런 게 표시되어 있는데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답이 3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4번은 활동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activity 나왔죠. 그래서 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의 답은 3번입니다. 그 다음에 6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에서 8번까지는요, 공통으로 들어갈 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만 알고 있어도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러면 6번 들어갈게요. Please do not touch 뭐래요? The paint on the wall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Do not touch. 만지지 말아라. Painting은 만지지 말아요. 그 painting이 어디에 있대요? 벽에 걸려져 있다고 벽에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거 만지지 말아라. 뭐 더러워지든 아니면 그게 망가지든 간에 만지지 말아라고 했으니까 벌써 여기에서 터치가 나올 수 있는데요. 두 번째 보니까 keep in touch라고 했습니다. 연락을 계속 하자라는 얘기예요. After we graduate from high school 뭐예요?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에도 우리 계속 연락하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6번의 답은 2번입니다. 그 다음에 7번 보겠습니다. Mom asked me. 내게 물었대요. 뭐라고 물어봤나요? 네. Who cleaned the house? 누가 집을 치웠는지 깨끗하게 했는지 물어봤대요. 벌써 여기 답이 2번 나왔죠. 혹시 모르니까 두 번째 볼까요? He is the man. 그는 남자래요. 어떤 남자래요?
Who invented this machine? 뭐예요? 이 기계를 발명한 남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될까요? Who가 되겠죠. 그 다음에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inally, he came up with a great idea. 뭐예요? Come up with 하면 떠오르는 거예요. 아이디어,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대요. 그리고 혹 그러면 여기 벌써 3번이 되는데요. 혹시 몰라서 그 다음 볼게요. 헨리, 사람 이름이죠. I totally agree with you. 뭐예요? 너한테 전적으로 동의해 라고 했으니까 agree with, come up with 해서 여기 뭐예요? 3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9번 들어가겠습니다. 밑줄 친 표현의 의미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러면 밑줄 친 표현만 보고 판단하셔도 충분히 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밑줄 친 부분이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책의 표지가 있잖아요. 그 표지만으로 그 책을 저지, 판단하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가지고 우리나라 말에서 많이 이제 들어본 말이 혹시 있나요? 네, 책 표지라는 것은 어떤 사람으로 얘기하면 겉모습이잖아요. 그래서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보셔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의미 파악을 해볼게요. A 볼게요. That man over there 뭐래요? Looks strange. 어, 저쪽에 있는 남자 좀 이상하게 생겼어. 이상해. 그랬더니 뭐예요? That's my neighbor David. 어, 내 이웃 데이비드야. He's one of the nicest people I know. 어, 그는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괜찮은 사람 중에 하나야. 그랬더니 A가 어, really? 정말? I had no idea. 어, 나 몰랐어. 그랬더니 B가 얘기하죠. You know. 너 들어봤지? 뭐라고? 너 알잖아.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겉모습만으로 사람 판단해서는 안 돼. 라는 의미로 9번의 답은 4번입니다. 그 다음에 10번 들어갈게요. 다음 대화에서 알 수 있는 B의 심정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B의 감정을 잘 파악을 해야겠죠. A가 Why didn't you go to the game last night? 뭐라고 했습니까? 너 왜 어젯밤 게임하지 않았어? 게임하러 가지 않았어? 라고 했더니 B가 I had too much homework. 나 숙제 너무 많았어. 그랬더니 A가 얘기하죠. You really missed a great game. 아우, 너 정말 거기 중요한 게임을 놓쳤어. 왜, 되게 재밌었나 봐요. 그랬더니 B가 I wish I could have gone. 아, 갈 걸 그랬어. 어떤 감정일까요? 아쉬움의 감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볼게요. 11번.
다음 대화가 이루어진 장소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A가 얘기했어요. Where can I find a science book? 이라고 했습니다. 과학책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라고 얘기했더니 Oh, there are on the second floor. 2층으로 한번 가보세요. 라고 얘기했죠. 그랬더니 A가 Thanks. 아, 고마워요. How many books can I borrow? 내가 몇 권이나 빌릴 수 있어요? 그랬더니 B가 You can take out seven books at a time. 네, 한 번에 일곱 권 빌릴 수 있어요. 여러분, 책 빌리는 곳이 어디예요? 그쵸. 도서관이죠. 지금 book, 그 다음에 뭐예요? Book, borrow 이런 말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해요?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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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k 힌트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1번의 답은 1번입니다. 그 다음 12번 보겠습니다. 다음 글에서 it이 가리키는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There are various ways people let go of their stress and maintain healthy lives 라고 얘기했습니다. There are various way라고 했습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대요. People let go of their stress. 사람들 스트레스를 이렇게 풀어주거나 아니면 뭐예요? Maintain healthy lives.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대요. 그 중에서 요가 is one of them. 요가가 그 중 하나래요. 이 포커스, 이 요가는요, focus on, 초점을 맞춘대요. 뭐에다가요? Bring harmony between mind and body. 정신과 육체의 조화를 가져다주는 포커스, 초점을 맞추고 있대요. 뭐가요? 이 요가가요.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그 다음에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3번에서 14번은요. 다음 대화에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보라고 했어요. A를 보니까 Let's go see a movie. 영화 보러 가자. 그랬더니 B가 Sure. 보자. 그러고는 뭐라고 얘기했더니 A가 I don't care. 난 상관없어. Anything but a horror movie. 나 무서운 영화 빼고는 다 괜찮아. 이 말은 무엇을 했을까요? B가요. 무슨 영화 보고 싶어? 라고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뭐예요? 3번 What kind of movie do you want to see? 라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리고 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you ever been abroad? 뭐예요? 너 해외에 간 적 있어? 라고 하니까 Have you ever been? 간 적 있어? 응, 간 적 있어. 라고 얘기했죠. 아니면 간 적 없어. 라고 얘기를 하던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예요? Have you been to? 라고 대답을 하겠죠.
그래서 Yes, I have been to Vietnam twice. 베트남에 두 번이나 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번까지 반 정도 해드렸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더 이제 반응이 좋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 다음 15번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영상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원하시는 결과 꼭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